반갑습니다. 2025년 10월 22일 수요일입니다. 절대수익의 법칙 시황 데일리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전일 시장이 좀 장 초반에는 좀 강했는데 전강 후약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코스닥은 이제 음봉으로 마감을 했는데 차익 실현 매물 그리고 외국인 기관 순매도에 외인이 많이 팔았어요. 장 초반에 많이 사다가 이제 순매도로 전환하면서 차익 실현인 것 같아요. 조선이 오랜만에 들썩였습니다. 미국 조선산업 엉망이다. 한국이 구할 수도 있다. CNN 집중 조명하면서 이제 하락 여파도 좀 있죠. 이제 메인 업종, 롱 포지션 업종인 이제 언젠가부턴가 이제 조선이 이제 hedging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는데 반도체나 이제 2차전지 이런 바이오 이런 3대 코스닥 3대 업종이 밀리면 조선이 이제 강한 이런 모습이 좀 보여주고 관찰되고 있어요. 아무튼 조선이 가장 강했고 로봇은 개별주만 일부 상승하고 다 내렸습니다. 반도체도 이제 장 초반에는 굉장히 강했던 모습을 보였는데 일부 상승폭을 다 반납을 해냈고 바이오도 다 내렸는데 이제 개별주만, 그러니까 로봇과 바이오가 이제 보면은 다 내렸어요. 전체적으로 다 내렸는데 이제 개별주로 이제 특징이 있는 그런 쪽에서는 급등이 좀 출회되는 이런 모습이 좀 나왔습니다. 선별적으로 상승했습니다. 대북 관련주가 트럼프, 김정은, 에이펙 계기 판문점 회동 탐색하느냐라는 이제 들썩들썩 계속하고 있어요. 대북주. 총평하자면은 국장은 이제 오전장 흐름 긍정적으로 나오다가 이후에 이제 차익 실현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하락 종목 우위 시장으로 마감을 했는데 이제 좀 수급도 돌아선 점이 이게 연속적으로 이게 팔자로 가는지 아니면 오늘은 또 돌려내는지 이것도 중요하겠습니다. 내일 모레 이제 CPI 발표 있거든요. 그래서 경계감이 좀 있긴 해요. 미국도 이제 보합세를 이뤘습니다. 상승 보합 마감했는데 다우존스는 좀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나스닥은 좀 보합세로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고 일단 실적 시즌이에요. 실적. 이제 미중 정상회담 앞두고 있고 이제 뭐 셧다운도 지나갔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적 시즌으로 넘어갔습니다. CPI 발표를 앞두고서 좀 관망세가 심해지고 있는 가운데 지금 실적에 지금 들썩이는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메가세븐 특이사항은 이제 아마존, 이제 알파벳이 좀 빠졌었는데 시간에 다시 반등하고 있고, 그러니까 거의 다 좀 거의 보합세를 나타냈다라는 거죠. 해외 정세 이슈 보겠습니다. 하급심 덮고 트럼프 편든 미국 법원 포틀랜드에 군 투입을 허용했다. 이게 트럼프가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중이에요. 내년 중간선거 전까지는 유사한 기조가 이어질 것 같은데 이게 논란이 되고 있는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한 판사들이 해당 판결을 주도해서 논란이 커지는 중이다. 우리나라도 이거 비슷하게 이제 대법원의 이제 재판관들을 다 이제 대통령이 거의 모든 사람들을 임명할 수 있는 그런 수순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트럼프, 푸틴, 헝가리 회담 노란불이 켜졌다. 외무장관 사전회동이 연기됐다. 테마적인 관점에서 이거 봤을 때 이런 이유로 재건주들이 다시 밀려가지고 횡보하고 자리 잡는다. 그럼 다시 잡아볼만 하죠. 그리고 테마주니까 튈 때 팔고, 어쨌든 재건 쪽도 긴 텀으로 좀 롱텀으로 보면은 손해보기 쉽지 않은 테마로 좀 지켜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자리를 주면은 이제 스윙 매매를 해나가는 그런 느낌의 관점으로 테마도 꽤, 그리고 시세도 잘 나오니까 대장주들 위주로 보면은. 트럼프 한국 유럽연합과 공정한 협정, 중국과도 기대. 예? 공정한 협정이요? <laughs> 공정하지 않은 것 같은데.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열린 앤서니 앨버니지 호주 총리와의 지금 정상회담 후에 언론 질문을 받고 이같이 말했는데, 유럽연합도 우리를 이용하려 했는데 더는 아니다. 우리는 매우 공정한 무역협정을 체결했고 시진핑 주석과 만나는 장소인 한국과도 공정한 협정을 했다. 라고 얘기했대요. 그러니까 한미 무역협상의 경우 한국의 대미 투자금 3,500억 달러, 500조 원을 둘러싼 이견이 남아있다. 이거 일시불로 하느니 통화스와프를 해주느니 마느니 할부를 하느니 뭐 아직 구체적인 내용이 합의가 안 된 상황인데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합의가 이루어진 것처럼 표현을 했다라는. 그러니까 미중 협상은 이렇게까지 말해놓고 잘 안 되면 역풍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잘 될 걸로 보는 게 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은 거고, 이제 우리나라랑 협상도 그래도 이렇게 뱉은 말이 있으니까 긍정적인 결론 좀 도출되길 바라는데, 이미 뭔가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엠바고인가? 산업장관한테 지금은 얘기하지 말라 그랬나, 미국에서? 이미 합의가 돼 있고, 그래서 그거를 좀 트럼프가 좀 이제 너스레용으로 쓰려고 이제 우리나라한테 입틀막 시켰나? 물음표가 뜨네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한국과는 합의가 이루어진 것처럼 표현을 한 이 점이 좀. 모든 자산 가격이 뛴다. Everything 랠리가. 금, 비트코인, 주식 동반 사상 최고치인데 금은 어저께 좀 삐끗했습니다. 한번. 금값 4년 만에 최대폭으로 하락했어요. 트럼프 시진핑 회담 앞두고 과열 랠리에 제동이 걸렸다.
이제 everything rally라는 말에 대해서는 할 말이 좀 많죠, 이게. 근데 지금 이런 말이 나오는 대표적인 이유가 뭐냐면은 대표적인 안전자산, 이제 고전 안전자산, 금값, 그리고 주식시장이 함께 오르기 때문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보통 위험자산인 주식시장이 오르면은 금이 안전자산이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메리트가 떨어져요. 근데 지금은 돈이 워낙 많이 풀린 유동성 장세다 보니까 돈이 시중에 많아, 시장에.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위험자산과 대표적인 안전자산, 금이 같이 올라버리는 이상현상이 좀 나타난다는 거. 그러니까 말하자면 현금가치 하락을 두고 투자자들이 거의 패닉에 가깝게 헤징하는 느낌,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이런 말이 이제 투자자들의 FOMO를 자극해가지고 뇌동매매하게 만들기 딱 좋은 말인데, 이게 말씀드립니다만 이게 그렇다고 뭐 하루아침에 현금이 값어치 없어질 정도로 녹고 이러진 않아요, 사실. 근데 생각해보면은 그런 상황이 온다고 가정을 하면은 뭐 하이퍼인플레이션 마냥 돈의 가치가 이제 녹아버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어차피 다시 긴축 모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FOMO에 휩쓸려서 뇌보다 손가락이 먼저 반응을 하는 투자를 잘못했을 때 이제 하루아침에도 얼마나 큰 손실을 볼 수 있는지를 좀 사실 인지를 해야 되고, 개인이. 그러니까 물론 지금 시장 자체가 이제 유동성이 받쳐주는 장은 맞아요. 맞는데, 그러니까 긍정론을 바탕으로 봐야 되긴 맞는데, 그게 절대로 아무거나 투자해도 좋다는 말은 아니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국장도 마찬가지잖아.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반도체 삼성전자 하이닉스 필두로 뭐, 예? 걔네들 못 따라하는 게 80% 종목인데, 코스닥에서는 이제 2차 전지가 좀 따라가고, 로봇이 계속 따라가고, 반도체 계속 삼성전자 하이닉스 필두로 반도체 계속 좋고. 그러니까 선별적이잖아요. 선별적. 가는 놈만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절대로 아무거나 투자해도 좋다는 말이 아니에요. 유동성 랠리지만. 그러니까 실제로 주식시장에서도 주목받는 애들만 움직이듯이 어쨌든 올바른 방향으로 돈을 놓는 자세, 그리고 기다림이 좀 필요하다. 이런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가상자산, 일본 가상자산 규제 완화, 은행계열 증권사도 거래 허용 추진. 가상자산은 지금 전 세계적인 트렌드예요, 트렌드, 그죠? 점점 더 제도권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도권으로 들어온다는 얘기는 이제 세금 때려 맞는 차례가 머지않았다. 미국, 중국에 맞서서 일본, 호주와 희토류 동맹 맺었다. 한국도 이거에 동참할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20일 희토류 매장량 세계 4위인 호주와 85억 달러, 12조 원 규모의 희토류 등 핵심 광물 공동개발 합의서에 서명했다. 미국과 호주, 일본이 함께 참여하는 프로젝트도 추진한다는데, 이거 우리도 좀 껴줬으면 좋겠는데 우리 껴주면은 중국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그리고 중국 눈치 보는 민주당이 여기 끼기 쉽지 않겠죠? 어쨌든 이런 미국의 움직임이 가속화될수록 이제 중국이 무기로 내세우는 희토류의 파워가 점차적으로 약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엿볼 수 있는 뉴스고요.
인간 닮은 고성능 로봇도 나왔다. 중국 상용화 단계의 성큼. 다만 이제 중국에서 희토류의 힘이 약해져도 로봇 value chain을 무기화해서 밀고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지금 로봇 거의 패왕이거든요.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 이거 일론 머스크가 빨리 역전해줘야 되는데 지금 장난 아니에요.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미 대량 상용화, 이제 산업용 휴머노이드 로봇 대량 상용화 들어갔고 지금 중국 장난 아닙니다. 이거 정신 차려야 되는 게 지금 여러분들 가정 곳곳에 있는 로보락, 드리미, 그러니까 국내 시장, 국내 한국, 대한민국, 코리아 시장 점유율 50% 이상 차지하고 있는 로봇 청소기가 다 중국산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욕하고 싫어하는 중국산이란 말이야, 그게. 지금 로봇 시장이 지금 중국이 엄청나게 패권을 지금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이기기 위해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하겠어요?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따라가겠죠. 그러니까 로봇 산업은 physical AI는 이제 하향 산업이 아니라 무조건 상향 산업이고 AI의 이제 끝판왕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소프트웨어 기술을 하드웨어로 뽑아내는 실제 이제 오프라인에서 구동시키는 이게 physical AI, 결국은 휴머노이드 로봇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지금의 강추세가 끝난다 그래도 한 번에 막 싹 그냥 끝나버리고 이러기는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미국 압박의 확장으로 역공, 중국 헝리조선소 3.7억 달러 투자. 근데 원래 저런, 아니 잠깐만. <laughs> 이게 원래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이제 국장 같은 경우는 로봇 테마가 왜 이렇게 가니 노랑봉투법이 촉발시킨 거죠. 이런 이슈가 원래 있었는데 노랑봉투법으로 인해서 이제 기업들이 이제 인력 대체, 예를 생산, 단순 생산직, 이동직, 뭐 이런 물류 이런 것들은 다 자동화를 시켜버릴 수 있는 건 다 시켜버리는 걸 가속화시킨 그런 느낌이 있다라는 거죠. 저런 건 원래 계속 있었어요, 이슈들은. 미국 압박의 확장으로 역공, 중국 헝리조선소 3.7억 달러 투자. 중국이 이거 즉각적으로 반응할 만큼 확실히 우리나라 조선업이 파워가 있긴 한 것 같아요. 이게 뭔 얘기냐면은 중국의 헝리조선소가 다롄에 있는 창칭섬에 있는 조선소에 3억 7천만 달러 투자한다. 미국의 압박에도 오히려 생산 능력을 더 확장하면서 조선 패권을 더 강화하려는 모양새로 지금 더욱더 이제 투자를 더욱 늘리고 있다. 오픈에 이거 한마디 하고 싶은데, 이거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사고가 나면 있잖아. 이거 그냥 비상깜빡이 키고 그냥 갓길로 가야 돼요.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저기 뭐냐, 이거 삼각대 깔고 뭐 혼자 수습한다 그러는데 이거 안 보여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절대로 그냥 비상깜빡이 세우고 갓길로 가야 됩니다. 원래 가이드도 그렇게 돼 있어요.
오픈AI 웹브라우저 챗GPT 아틀라스 출시, 구글 크롬에도 도전장. 챗GPT 개발사 오픈AI가 지금 인공지능 AI 기반 웹브라우저를 처음으로 출시하면서 크롬의 아성에 도전장을 냈다는 거예요. 챗GPT 아틀라스 출시입니다. 야, 이거 좀 신박하네요. 이제 검색도 이제 웹브라우저 자체를 GPT가 돌려주면은, 이거 참 신박하네. 이거 한번 깔아봐야겠어요, 저도. 아이온큐 양자 컴퓨팅 성능 부문 세계 신기록 수립했다. 세계 최고의 양자 기업인 아이온큐는 오늘 이제 게이트 성능을 입증하는 논문 기술을 발표하며 새로운 양자 컴퓨팅 세계 신기록을 수립했다라는 긍정적인 뉴스가 좀 나왔고요. 중국 배터리 칼티 3분기 순익 41% 급증이다. 해외 생산 공장 더 늘리고 있다. 이게 저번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거 그러면은 칼티 이거 과독점 이거 얘네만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요. 이게 실질적으로 순익이 41%가 급증했다라는 거는 얘네 독점도 있지만은 전체적인 capa가 커졌다라는 거, 요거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바닥 찍고, 배터리 바닥 찍고 이제 추세 턴하는 요 구간에 있는 이런 모멘텀을 여기서 이제 늘었다는 얘기니까 전체적인 capa가 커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좋아요. 우리나라 지금 국장 2차전지 관련 그 순익도 굉장히 지금 예상치가 굉장히 좀 흑자 전환되는 기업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업황 자체가 살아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국내 정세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 3900 눈앞에서 털썩 주저앉았다. 10만 전자 50만 닉스도 좌절됐다. 99,900원인가요? 고점이? 삼성전자가 거의 10만원, 근 10만원. 상징적인 숫자로의 첫 try라 밀릴 수도 있긴 했는데 워낙 투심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10만 전자 50만 닉스는 이제 3, 3번까지는 시도할 만하죠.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그냥 힘없이 죽지는 않을 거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반도체 업황이 받쳐주고 있어서 그래요. 업황이. 그냥 업황이 안 좋은데 지금 주가만 오르면은 이거 한번 고점 맞고 지금 끝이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슈퍼사이클 업황이 굉장히 좋아. 업황이. 늘 말씀드립니다만. 반도체 끝이다 이제 뭐 이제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저는 업황 얘기 계속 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번에 무너질 수가 없어 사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세 개인데 업황, 반도체 자체의 업황, 회사 말고 디램값 4배, 5배 폭등, 역대 최대 그 HBM 역대 최대치로 지금 공급 오픈 AI가 촉발시킨, 그러니까 이런 업황들이 엄청나지. 그러니까 어저께 설명드렸듯이 대만에서 30년 동안 반도체 넘버 1, 2를 기록하던 그 회장님도 이런 현상 처음 본다잖아. 예? 우리 같은 일리의 방구석 그 개미들 말고 반도체계에서 30년 동안 굴러먹은 반도체 2위 기업 대만 수장님도 처음 본대요. 이런 대호황을. 그죠? 그럼 업황이 엄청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시장의 돈의 유동성이에요. 주식시장 유동성. 금리 인하기를 맞았어. 유동성이 엄청나게 풀려가지고 지금 시중에 돈이 가장 많은 시즌 중에 하나예요. 지금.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금리 인하가 이걸 촉발시키고 있고, 금리 인하, 추가 금리 인하 하면 할수록 금리 인하기가 도래시킨 유동성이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개별적으로 개별 이제 호재들, 이 개별 이슈들, 이 회사들의 이 세 개가 맞물려가지고 기업들이, 얘는 테슬라랑도 하고 뭐 애플이랑도 하고 퀄컴이랑도 하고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잖아요. 다시 투자처 매출처가. 그잖아요. 그리고 하이닉스는 뭐 말해 뭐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개별 회사 업황 자체, 개별 회사 지금 그 실적, 시장의 유동성, 이 세 개가 맞물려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시세 고점 끝났다? 10만 원짜 저항 맞고 떨어진다? 막 팍 급락 다시 5만 원 간다? 불가능해, 불가능. 그잖아요. 한미협상 관련해서 이 대통령이 결과 보고를 받았답니다. 세부 내용은 비공개, 비공개. 근데 이제 여기서 비공개라는 얘기와 아까 전에 지금 우리 봤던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과 공정한 협상을 이미 했다라고 얘기를 한 측면이 이제 관세 타결 가능성이 좀 된 거냐? 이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잖아요. 기대감. 예. 결과가 나오긴 했는데 뭔가 시장이 뭔가를 판단할 수 있을 만한 정보가 아직 나오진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에이펙 지나야 뭔가 나올 것 같고, 어쨌든 한미 협상의 최대 관전 포인트는 환율이다. 환율. 다 필요 없어요. 환율. 환율만 보면 돼. 환율만. 원달러 환율. 요것만 쳐다보면 됩니다. 요것만. 관세 협상은 요것만 1430원에서 다시금 이제 원복 시켜놓으면 돼요. 요 밑에 하단으로, 1300 하단으로. 금값 계속 오른다면서 왜 내가 사자마자 급락하냐. 김치 프리미엄 반토막에 멘붕온 투자자들. 지금 나오고 있는 김프는 이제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이유를 굳이 따져보자면은 환율이 너무 불안정하기 때문 아닐까. 국장은 안 믿는다. 곱버스 탄 개미들 역대급 불장에 앞불사.
레버리지 상품 중에서도 인버스 레버리지가 위험한 이유에 대해서는 수십 번 강조드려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곱하기 안 붙은 애들은 지수 하락 시에 그 자리까지는 올라와요. 근데 레버리지 붙은 애들은 평단가가 좀 위에 있다 싶으면은 평생 걸쳐도 안 살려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투자를, 이 현물이랑 달라요, 이거. 그거 모르는 사람 많더라고. 그러니까 레버리지 투자를 하더라도 곱하기 붙은 인버스 레버리지는 하면 안 됩니다. 저의 투자 철학은 늘 이제 하락에 인버스 베팅하는 게 아니라 그 하락을 야기시킨 그 재료에 관련된 그게 이익이 될 그럴 테마나 업종 그런 것들. 금리 인상기에는 이제 금리 인상 은행주들 뭐 이런 제주은행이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커플링 가능한, 디커플링 가능한 것들 그런 거. 4000피 고지 눈앞에서 공매도 대기 자금이 쑥 올라왔다라는 건데, 일단 지금 불장의 투자자 예탁금 최고치가 경신되고 있고 B2도 24조 원 돌파되고 있거든요. NXT 거래대금만 최근 평균 13조예요. 코스피 20조 가까이 터지고 있고 코스닥도 10조까지 터지는 시장입니다. 거기에서는 신용잔고 공매도 안 보는 거예요. 이 거래대금이 줄어들면은 그때 무서워지는 거지 지금은 신용잔고 안 보는 겁니다. 아직은 신경 안 써도 돼요. 돈이 거래대금이 너무 너무 많아요, 유동성이. 그러니까 그 커진 유동성만큼 신용잔고 비율이나 이런 것도 더 넓게 크게 봐야 된다라는 거죠. 아까 얘기한 칼티 이론이랑 똑같아. 칼티 매출이 이렇게 튀었다 그래서 이게 아 이거 다 빨아간 거 아니야? 원래 적은 캐파를. 이게 아니라 전체적인 맥락이 커졌다. 그러니까 이렇게 커지면서 여기서 예를 들어서 점유율이 40%인데 41% 갖고 가는 거랑 여기 10%인데 여기서 10%랑 여기서 10%랑 다르잖아요. 이렇게 커진 데에서 10%랑. 우리나라도 여기 점유율이 이만큼에서 10%였다고 하면은 이렇게 캐파가 커진 데서 10% 먹으면 더 훨씬 커지는 거야. 이거랑 똑같아요. 신용잔고도 옛날에 이만큼 거래대금 터질 때야 이만큼 신용잔고 이제 넘어왔다 그러면 위험했지. 지금 이만큼이라니까. 근데 이게 지금 이만큼 온 거야. 이만큼. 이만큼 와야 걱정되는 거지. 완벽하게 이해되죠? 아유, 이거 저기 뭐냐. 지금 돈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금 한국을 향하는 글로벌 자금 MSCI ETF로 올해 3조 가까이 유입하고 있다. 지금 특히 오랜 기간 부진했던 2차전지 업종 중심의 유입세가 두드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업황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만큼 슈퍼사이클이 온 건 아닌데 다시금 이제 반등의 모멘텀이 슬슬 발현되고 있다.
불확실성 끝이 보인다. 현대차 기아 관세 완화 기대에 증권가 기대감이 오르고 있다. 그러니까 배당이나 받지 뭐 하는 생각으로 했으면 대충 잡았어도 20%는 넘게 수익이긴 한데 사실 무빙이나 드라마틱한 이런 종목은 아니라서 이게 못했어도 그렇게 아쉬워할 건 없을 것 같아요. 또 이런 거 보이면은 종종 제가 언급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무료 방송이라도. 삼성전자가 대통령실 회의에서 파운드리 부활에 자신감을 피력했다라는 거예요. 이나노 양산 순항하고 있다. 10만 전자에 걸맞는 좋은 성과들 계속 나오고 있고 계속해서 보여주길 바랍니다. 저는 삼성전자 너무 응원해요. 제가 갑자기 투머치인데 제가 가장 존경하는 인간군상 중에 하나가 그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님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인간군상적으로 존경하는 사람인데, 야, 이제 어떤 질타를 받아도 진짜 대외적인 모습에 진짜 어떻게 그렇게 엄청 억울할 만하잖아, 인간이. 저는 있잖아요. 억울한 일이 생기면은 진짜 그걸 해소를 안 하면 잠을 못 자는 사람이 성격의 소유자라 그러지. 와, 이재용 회장님의 저 배포를 보고 저 반성을 많이 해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렇게 억까를 당하고 막 욕을 그렇게 쳐먹고 삼성전자 이거 미래 안 된다. 그래갖고 10년 전에 뭔 선택을 했냐면 이재용 회장님이, 여러분들 주식쟁이면 이거 다 알아야 돼요. 2015년에 무슨 선택을 하셨냐면은 삼성전자의 미래는 반도체가 아니라 이제 바이오예요. 네? 바이오. 욕 뒤지게 쳐먹었어요. 반도체나 하지 저거 이건희 회장님, 뒤치다거리나 하던 놈이 막 하면서 욕 진짜 뒤질나게 먹었는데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 어떻습니까? 이제 영업이익이 조예요, 조. 진짜 그 해안과 그 인품과 진짜 와 너무 존경스럽지 않아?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살아나는 2차전지주 ETF도 훨훨 증권가는 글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글쎄 글쎄 하면서 빌빌 기계 만들다가 뒤통수 쳐가지고 빈집 털어먹은 게 기관입니다. 예. 얘네가 <laughs> 올렸어요. 얘네가. <laughs> 제가 웃긴 얘기죠. 아이러니하죠 뭔가. 예. 증권가는 글쎄 하고 있는데 지들이 펌핑 시켰어요. <laughs> 지들이, 기관 애들이. <laughs> 개웃긴 놈들이죠 진짜. 카카오가 SM 주가 조작 김범수 무죄. 법원 수사가 진실 왜곡, 검찰은 직격. 카카오가 지금 정권에서 유죄 나오는 게 이상하긴 해요. 카카오는 대표적인 민주당, 친민주당 그 기업이죠.
삼성 바이오에피스, 셀트리온 신약 개발사로 도약하고 있다. ADC 이중항체 정조준한다. 셀트리온은 계속 역대 최대 실적을 계속 갱신하고 있는데 주가가 좀 그에 커플링하지 못하는 게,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신고가 박스 뚫으면 새 역사를 쓸어 가는 거고, 이제 이재용 회장님의 그 10년 전 혜안에 힘입어서 셀트리온도 당장은 좀 답답한 모습 보이고 있는데 value로 따지면 바이오 중에서 이만한 기업이 없긴 해요, 사실. HLB 리보세라닙 병용요법 간암 수술 후 생존율 개선 입증. 입증이 나와도 안 보는 이유가 지금 FDA 결과가 나오고 그때부터 봐도 괜찮기 때문에 그렇고, 결과를 떠나서 사고 나서 마음 불편한 주식은 하는 게 아니다. 이게 제 투자 철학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저는 텔레그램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페 많이 가입해주세요. 디테일한 인사이트는 요 카페가 찐입니다. 카페로 오세요.